안녕하세요. 신점 백호법사입니다. 백호법사 견해로 우리 음력 사월달에 닭띠 성분 사주를 살펴봐 드렸습니다. 닭띠 성분은 이번 달에는 활발하게 움직임이 굉장히 좋을 겁니다. 문서이동이 굉장히 좋게 활발하게 움직이는 형국입니다. 서른한 살 계유생, 계유생분들은 지금까지 본인이 판단해서 움직였는데 되지 않고 힘이 들었던 분들은 이번 달에는 인연법으로 의해서 도움을 받아서 해결하는 이동수가 나오는 형국입니다. 사십삼 세 신유생, 신유생분들은 문서이동은 굉장히 강하게 좋은 결과가 오는 형국입니다. 하지만은 인연법에 외로움을 타는 형국이니 말 한마디 행동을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오십오 세 기유생, 기유생분들은 천운이 울리면서 운세가 열리면서 곳간의 문이 열리는 형국입니다. 굉장히 좋은 달이기도 합니다. 이럴 적에는 투자와 투기 추천하며 문서이동이 굉장히 좋은 인연이 나올 겁니다. 인연법에서 문서이동에서 좋은 인연이 나온다고 하지만은 인연법에서도 굉장히 본인이 동반자가 다시 생기는 형국으로 변할 겁니다. 육십칠 세 정유생, 정유생분들은 움직임에 강하지만은 힘드는 일이 닥치는 형국입니다. 그러니 문서 이동이나 금전을 꼼꼼히 한번 더 생각하고 판단하시고 인연법에 괜히 뒤통수 맞지 않게끔 차분하게 행동하여 판단하시길 좋을 겁니다. 당신분들 항상 좋은 일 있기를 백법사 기원드리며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